이십 세 때죠. 예. 자, 육십사 조가 예, 십팔 세, 육십이 조가 예, 십구 세 판정검사, 현역. 그다음 육십삼 조는 자, 현역별로 복무 중 사회번호 설정, 예, 복무 이십 세 때입니다. 자, 오늘 여기서 오해 설명해요. 예, 그러니까 병역법을 모르면 이해가 안 되죠. 자, 육십삼 조에서 일 항, 이 항이죠. 예. 일 항이 본가였어요. 이 항이 장일이었어요. 자, 본인이 하면 가족을 생계를 유지할 수 없는 사람은, 예, 그러니까 집이, 예, 어렵다는 거죠. 그럼 어디에 해야 됩니까? 근로유죠. 예. 근로유, 누가? 집영자. 예, 어, 집에서 그죠? 굶어 죽게 생겼다. 그러면, 예, 돈이 있다가 곧바로 근로에 해야 돼요. 예, 예, 자기가 이제 먹고 살아야 되니까. 자, 이게 핵심이에요. 이게 병이 아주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장일은, 자, 부모, 배우자, 형제, 자매 중, 어, 전사자, 순직자가 있거나 전상, 공상으로 인하여 장애인이 있는 경우 일 명. 예. 예, 그러니까 한 명에 대해서 혜택을 준다는 거죠. 이거 뭡니까? 육 단이죠. 예. 어, 자, 육십이 조는, 예, 보충역입니다. 예. 근데 복무하고 있을 때는 육 개월로 단축한다. 지난번에 이거 설명했죠. 자, 어디로 갑니까? 하고, 예, 복무필 보충, 예, 예. 예, and 보충으로 갑니다. 예. 예비를 가는 거 아닙니다. 예. 그죠? 예. 자, 복무필 보충으로 가니까, 이거는 뭡니까? 조직에서 좀, 예, 순위가 뒤로 밀려가지고 예비, 이겁니다. 자, 이거죠. 예. 예. 자, 육십삼 조 이 항 포함. 예. 이거 뭔가 조직된다는 거죠. 왜 됩니까? 자, 홍길동이는 가사 사정을 해서, 예, 뭡니까? 예, 자, 보충이 편입이 됐어요. 보충이 되죠. 아, 보충이 병. 왜 그래요? 어, 예, 있는데 군 가서 형이 뭐 죽었다. 전사했다. 순직했다. 자, 이러니까 예, 육 개월 단축시켜야 합니다. 그러니까 육 개월로 단축입니다. 육 개월이야, 육 개월. 자, 복무필. 그러니까 이 사람이 전투력이 있어요. 예, 전투력이 있어요. 그러니까 조직합니다. 예. 예. 자, 이겁니다. 자, 오해 설명. 이거 설명할 시간이 없죠. 자, 육십오 조는 뭡니까? 제외죠. 예. 자, 육십오 조는, 예, 여기 뭐 간단해요. 육십오 조 일 항이죠. 예. 일 항이 일, 이, 삼입니다. 여기가 전공질심. 예. 자, 수형자 귀화 대령. 맞죠? 예. 예, 전공질심은 좀 다 보급면입니다. 보급면. 이거는 보건처분. 자, 병역법이 아니기 때문에 쓰였죠. 이거죠. 예. 예, 그래서 수형자는 면제가 없다. 이러면 됩니다. 자, 보급면이다. 예. 예, 그러니까, 예, 일사단에 있다가 전상공상, 뭐 질병을 해서, 예, 뭡니까? 이 사람의 병역 처분이 변경되었다. 예, 예, 보충이 됐다. 원래 현역 있으면 예비가 있는데 보충이 됐다. 이 사람 예비 조직합니까? 안 합니까? 안 합니다. 왜요? 몸에 문제가 있다는 거죠. 예. 보충역이지만은 조직하지 않아요. 예.
예, 그래서 아니죠. 예. 원래 예비 가야 되는데 보충에 갔으니까. 자, 이거 시험 잘 나와요. 예. 조직 안 한다. 그런데, 예, 조건이 있으면 조직할 수 있다. 비특별대령. 맞죠? 예, 국가비상사태 특별법 이때는 조직할 수 있다. 예, 국가비상사태 걸리면 조직할 수 있다. 자, 여기 시험 잘 나옵니다. 근데 여기도 예전에는 이거요. 육십오 조 일 항 돼 있는데 이겁니다. 전공질심입니다. 근데 이번에 시험 이거 나왔어요. 예, 수형자 이게 나왔어요. 수형자로. 예, 육십오 조 일 항이니까 병역법 수형자로 불렀어요. 수형자도 똑같이 보면 됩니다. 예. 예, 다음에는 이 귀화 대령 이거 나올 것 같아요. 예, 육십오 조 일 항 되었으니까 병역. 예, 그 다음에. 자, 이거는 지금 특이하게 나왔어요. 예. 지금까지 안 나오다가 과감히 냈어요. 자, 육십오 조 일 항은 뭡니까? 자, 홍길동의 일사단에 있다가, 예, 몸이 아파서, 예, 예비역을 안 가고 일찍가, 예, 보충에 편입되었다. 이 사람 조직하지 않는다. 예. 근데 조, 예, 조건에서, 예, 국가비상사태는 특별히 필요한 경우는 이때는 조직할 수 있다. 또 문제 낼까요? 예, 예, 전시 국가비상사태에서, 예, 장관이 지역방위를 필요하다고 인정하면, 자, 육십오 조 일 항, 예, 보충역에 편입된 홍길동이, 예, 조직한다. 맞아, 틀려요? 맞아요. 예. 예, 국가비상사태 등 필요한 경우가 바로 이겁니다. 예, 시행령이죠. 예. 이게 비상계획관 시험에서 이런 식으로 나와요. 예. 자, 자, 그러면 육십삼 조 이 항 포함이죠. 예. 예, 주가 뭡니까? 현사입니다. 맞죠? 그런데 우리 병역법은 대책이 있어요. 네, 여와 중 대체복무. 예, 근데 대책은 될 수가 없어요. 예, 전사. 예. 자, 여기는 주가 뭡니까? 현, 성보. 맞죠? 예. 자, 현역은 이십일, 이십오 퍼센트. 예, 상근하고 추천한 자는 포함. 성선. 예. 자, 보충역은, 예, 사회전산 보점수. 예. 그리고 여기다가 현대포. 현역위원 대상자 포함. 이거죠. 그럼 보충에도 포함됩니다. 예, 비법 보충. 자, 예전에는 사실 이게 우리가 정확히 모를 때는 이 개념이 안 들어왔어요. 저도 공부할 때 이거 뭐 이거 어떻게 합니까? 어, 그래서 오늘 오후에 있는 그 하트 표현하면 그대로 들어옵니다. 예. 자, 이건 오후에 좀 보강하고요. 자, 그러면 여기서 자, 육십삼 조 이 항 포함입니다. 예, 제는 틀렸죠. 예. 자, 상황이 나면 자, 일산에도 홍길동의 형이 군에 가서 죽어서 자, 보충에 편입된 <clears throat> 편입된 자, 육 개월로 단축돼서 복무필 보충에 편입된 사람 포함됩니다. 왜 전투겠죠? 어, 그런데 이것을 육십삼 조 일 항을 풀었어요. 이게 십오 년도 후반기에 풀었어요. 이거를 풀었어요. 자, 일 항을 풀고 <clears throat> 보충에 편입된 사람. 이때 많이 틀렸어요. 맞아요, 틀려요? 맞습니다. 예. 맞아요.
자, 예, 본가를 풀고 보충에 편입됐단 말이죠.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현재 마지막에 어디 편입된 이게 중요하죠. 예, 본가에 대해서 예, 근로에 편입되면 대상이 아니죠. 예. 근데 본가인데 보충에 편입되면 됩니다. 근데 그때 왜 틀리냐면, 예, 자, 본가는 근로역인데 보충에 틀렸다. 이렇게 해서 그건 병역법 시험입니다. 예비법 맞아요. 상당히 중요한 자리입니다. 왜 그래요? 예, 근로역 갖다 병역 처분 병역하면 되잖아요.
결과만 나오면 틀린 건데 보충
그렇죠? 예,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뒤에 보충에 의한 근로이냐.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장일에 대해서 근로역이 편입할 때 다 틀려요. 근로역은 대상이 아니죠. 예. 이거 장일이 뭡니까? 육 개월 단축되고 보충, 복무필 보충해 갔죠. 근로역은 아니잖아요. 아까 예, 근로역은 예, 아니죠. 예. 자, 요거 주의해야 돼요. 예. 어, 근데 이제 시험 치면 육십삼 조 이 항을 본인의 가지고 생계를 위해서 풀어주겠죠. 안 풀어도 관계없어요. 예. 자, 그러면 현역은 보충에 편입됐다. 맞죠? 예. 그리고 사회복무요원은 소집해제다. 예. 자, 이거는 예, 병역법에서 중요합니다. 예, 육 단 혜택은 예전삼 보존법수는 혜택이 없어요. 예, 사회복무요원만 있다. 자, 이것은 많이 관계있고요. 예, 그리고 보충의 병이다. 예. 어, 제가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육십삼 조 이 항을 풀고 예비기병. 예. 육십삼 조 이 항은 뭡니까? 보충에. 육 개월로 단축되고 복무필보로 가야죠. 예. 그리고 자, 여기다가 원칙 문제 내면서 어, 여기 현역 또는 성성근무 예비를 넣으면 제가 보기에는 한, 한 팔십 퍼센트 틀려요. 밑에 있는 이 항에 있는 성성근무 예비를 위에 올리면 틀려요. 중요하죠. 예, 성성근무 예비 육 단 혜택 없어요. 어, 성성근무 예비는 예, 형이 군에 가고 죽어도 예, 그래서 육 단, 어, 성성근무는 자기가 예, 예, 그죠? 예, 급여를 많이 받으면서 하잖아요. 혜택을 받아요. 자, 그 병역. 자, 이 정도. 예. 자, 이 항. 일 항 본문에도 불구하고, 예, 병국지선이죠. 예. 예, 병역법 육십오 조 일 항에 따라 현, 어, 현역병 이십일, 이십오 퍼센트. 예. 아까 이거죠? 예. 자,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십일, 이십오 이거는 없어도 관계없어요. 자, 상근협하고 추천한 전환 부분이 현역입니다. 예, 신분 자체가 현역이에요. <clears throat> 예. 예, 복무진단 포함. 예. 그러니까 성성근무역 있죠. 예, 성선. 그리고 사, 현성사 됐어요. 맞죠? 예, 근데 여기도 병역법은, 어, 사회에 가는 거 봅니다. 예. 예. 예, 이거는 예전삼 보존법수도 똑같아요. 왜? 자, 예체요원 또 몸이 아프면 이래 되죠. 예. 어, 이거 됩니다. 근데 사 대 있는데 정확한 표현은 보다. 예, 관계없어요.
자, 현성사 그대로 부르겠죠. 예, 소, 그리고 보충에 편입되거나 소집 해제된 사람 예비 조직 제외한다. 자, 포함한다 나오죠. 자, 육십오 조 일 항 제외. 예, 제외한다. 자, 아까 얘기했죠? 이 상황이었어요. 자, 여기서 보충에 편입된 제외한다. 예. 원래 예비 가야 되는데 보호가 있으니까 제외한다. 예. 당연합니다. 어, 조회한다. 근데 기출, 어, 소집 해제된 사람이죠. 그러니까 사회복무역 보충역은 소집 해제죠. 예. 자, 현역하고 성서는 보충역 편입입니다. 자, 소집 해제를 소집된 사람 나왔어요. 예. 예, 이게 십칠 년 후반입니다. 소집 해제를 소집된 사람. 말이 안 되잖아요. 예, 소집 해제. 예, 그러니까 복무필 해제됐다는 건데 소집됐다. 틀렸죠? 예, 그런데 이거 잘 못 찾아요. 예, 법을 이해 못하면 잘 못 찾아요. 근데 이제 공부를 가장 어정쩡하게 공부하는 사람이 숫자밖에 몰라. 예. 어, 내용의 숨은 뜻은 모르고 뭐 칠 일, 뭐 삼 일 이거만 외워요. 예. 요즘 그게 안 나옵니다. 예. 자, 그래서 보충에 편입돼 있거나, 자, 현역 성선에서 보충에 편입이 됐다. 예. 역경이죠. 그 다음에 사회복무원, 근데 보충역에서 소집이 됐다. 그러니까 복무필 보충으로 간 거죠. 자, 이 사람은 조직에서 제외한다. 예. 제외한다. 예, 몸에 문제가 있으니까. 그리고 다만 일항 단서에 규정된 사유로 조정하는 그러하지 않았다. 일항 단서, 국가 비상사태 등 특별한 필요한 경우 이때에는 그러하냐. 이때 조직한다. 자, 근데 이게 조직한다냐 할 수 있다냐 이거는 또 어려워요. 예. 조직한다가 맞아요? 할 수 있다가 맞아요? 다 맞아요. 예. 예, 그러니까 조직에서 제외되는 게 아니다니까 조직한다 할 수 있다 다 맞아요. 근데 예, 조직한다보다는 할 수 있다가 더 큰 범위, 할 수 있다는 한다도 포함될 수 있어요. 예, 근데 이거 갖고 따질 필요 없어요. 자, 출제자 조직한다, 조직했다, 조직할 수 있다 다 맞아요. 예. 자, 이거는 국어로 따져야 되죠. 예. 예, 그게 예, 반대가 뭐냐? 예. 여집합이 뭐냐? 그죠? 예. 자, 그거 따질 필요 없어요. 우리 국어 아닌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자, 국가비상사태는 필요한 경우 일어나면 이때는 뒤에는 육십오 조랑 분류나면 조직한다. 예. 아까 이거 나왔죠? 예. 아까 자원 내 사람에 조직할 수 있는 사람이 육십오 조 일 항이 제외인데 비특필 하나 더 간다. 자, 이거고요. 예, 그리고 그 다음에는 자, 국가 비상사태는 특별히 필요한 경우 이게 정확한 용어입니다. 단서가. 근데 대령으로 정하는 경우는 원래 넣으면 안 돼요. 예, 대령으로 정하는 경우라는 것은 시행령 사조를 얘기하는 겁니다. 영을 얘기하는 거예요.
예, 그런데 지금까지 뭐 출제하면 거의 출제자는 예, 국가비상사태 등 특별한 필요한 경우 대령을 정하는 게 이렇게 냅니다. 예, 단서를 그렇게 봅니다. 예, 맞아요. 예, 틀렸다 할 필요 없어요. 근데 그 말이 그 말이야 또 보니까. 왜 그래요? 대령을 경하는 경우가 뭡니까? 아, 시행령 사조에 예, 기관병 두 명이 풀어도 맞아요. 이 비상기관 시험에서 나왔어요. 자, 비상기관 시험에서 어, 시행령 사조, 예, 활래산 예자만 지방 그다 전삽 이거를 풀어주고 해서 맞아요. 예. 네, 자, 그래서 어, 비특빌도 맞고 대령도 맞다. 관계없어요. 예, 그래, 한다. 자, 이거 상황이 나옵니다. 예, 뭐 홍길동, 김길동 나올 수 있죠. 자, 이 문제가 예, 예, 좀 상당히 중요합니다. 예. 어, 근데 예전에 이거 나왔어요. 어, 이 보류자고 같이 나올 수 있어요. 자, 이것은 뭐 지난 건데 십오 년도 후반기 문제인데, 예, 그 당시요. 예, 꽤 오래됐죠? 예, 육 년 됐죠? 자, 이천칠 년 시월 십사일 전역하고 교도관으로 근무 중인 예비역의 병 이씨 나왔어요. 자, 이 나올 수 있죠? 예. 조직합니까? 안 합니까? 합니다. 예. 하죠? 예. 조직하는데 보류자 소대 편성됩니다. 조직을 합니다. 예, 교도관, 경찰관 맞죠? 예. 예, 우리 법기보류자, 예, 조직합니다. 근데 보류자 소대 편성죠. 본동의 법. 자, 여기도 주의해야 돼요.